하나, 둘, 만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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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만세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기계 제작업에 종사하는 71세 된 정상화입니다. 언젠가부터는 맥박수가 점점 내려가요. 맥박수가 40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아, 이것은 부정맥으로서 서맥에 해당이 되는 건데 이 한번 체크를 갖다 병원에 가가지고 정밀하게 해봐야 되겠다. 간단한 검사를 하고 나서 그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지금 속히 조치를 하지 않으면 위험하다. 그러니까 시술을 해야 된다 해서 바로 시술에 들어간 그런 일입니다. 좀 걱정스러웠죠. 다른 게 아니라 심장 쪽을 갖다가 절개를 해가지고 뭐 기계를 넣는다 하니까 좀 걱정스러웠어요. 그런데 심장 박동기 시술하기 전에 거기 의사분들이 병실에 찾아와 가지고 전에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기술이 접목된 기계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안 해도 괜찮고 또 안심을 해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자세한 설명을 해 주시더라고요. 알겠다고, 걱정 안 하겠다고 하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시술을 받기로 했어요. 한 40분 정도 소요된 걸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시술을 할 때 저는 조금 겁은 났었는데 그 부분만 마취를 하시더라고요. 하는 그 의사와 그 주변의 보조분들의 말씀이 다 들려요. 아픈 거는 크게 못 느꼈습니다. 입원실에서 있다가 그 다음날 바로 퇴원을 해서 집에서 제가 격리를 했습니다. 요 부위에 만지면 약간 볼록한데 여기 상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? 요 부위, 요 부위예요. 근데 주변에서 그 시술을 했다고 하니까 몸을 조심해야 된다 등등 여러 가지 걱정을 해주셨는데 실제 그 걱정보다는 전혀 불편함이 없이 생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어요. 심장을 하게 되면은 갑자기 술도 먹지 마라, 뭐도 먹지 마라, 이 얘기가 있었는데 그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고 술도 과하게는 안 먹지만은 전혀 지장이 없는 걸로 현재까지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. 병원에 가기 전에 그 전에 한 2년 전부터 위경련 및 이 복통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심하게 앓았어요. 소화기 내과에 가도 그 원인을 몰랐어요. 수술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는 위경련이 전혀 일어나지도 않았고 또 그런 증상도 전혀 없습니다. 계단을 올라가면은 숨이 좀 가파라 가지고 한 번 쉬었다 올라가곤 했거든요, 가끔. 그런데 이제는 계단을 빨리 올라가도 그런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.
워낙 정밀한 기계이다 보니까 전자파나 강력한 자기장에 장애를 받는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만 접촉이 안 되거나 가까이 안 가면은 다른 이상은 전혀 없는 걸로 현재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심박동기를 하는 사람들은 거의가 다 부정맥 환자들인데 병원에서 그런 환자를 많이 보지만은 전부 다 긴급차를 타고 들어오지 이렇게 발로 찾아 들어와서 검사를 받고 수술을 들어간 데는 자기는 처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부정맥으로 앓을 게 아니라 병원에 가가지고 정밀 검사를 받고 저와 같은 이런 심박동기 요즘 참 좋은 게 나왔으니까 시술을 받고 좀 편안한 그런 생활을 하는 게 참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